반갑습니다. 아, 재정학 일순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정학 일순환을 들으시려면요, 어, 수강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경제학을 일순환 수준까지 공부를 했어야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재정학은 여러분들이 어느 수준까지 할 수 있냐면 경제학 실력 있는 만큼 재정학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경제학 일순환 수준에 올라온 학생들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정학 예비순환 강의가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 강의는 들으면 좋았지만 안 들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정학 예비순환은 안 들어도 되고 경제학 일순환을 들었어야 본 강의를 들을 수 있겠습니다. 어, 그 재정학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수업을 들으실 건데, 이제 학원 수업이 이제 예비순환, 일순환, 이순환, 삼순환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제 재정학 예비순환은 아직 여러분들이 경제학 수준이, 에, 경제학 실력이 아직 덜 갖춰준 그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보통 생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다른 선생님들한테 이렇게 부탁을 드려서 진행을 하고 그렇게 하기도 해요. 그래서 들은 분들도 있고 안 들은 분들도 있는데 일순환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 일순환 반드시 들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순환 들으시면 됩니다. 아, 이순환은 에, 사실 이제 들으면 좋습니다. 예, 들으면 좋은데 왜냐하면 이순환이 딱 내년 일월이라서 보통 학생들이 그, 어, 일 차 시험 공부한다고 안 듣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결국 일, 삼 순환하면 다 커버가 됩니다. 다 커버가 되는데, 에, 문제는 뭔가 하면 재정학 일 순환 지금 하고, 어, 재정학 삼 순환 내년에 오월 뭐 이때쯤 하는데 그 사이에 재정학 한 번도 안 하면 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일단, 어, 이 순환을 일단 수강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 일 차 시험의 준비가 부족한데, 에, 이제 뭐 재정학을 이 순환을 꼭 들어라, 아, 라는 것도 이제 약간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삼 순환은 필수로, 그 다음에 이 순환 같은 경우에는 가능한 들어주시라. 아, 요 정도로 제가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 자료도 보면 일 순환의 절반, 그 다음에 이제, 어, 절반보다 좀 많겠습니다. 그 다음 삼 순환의 나머지, 요런 식으로 나눠드리니까, 어, 일단 일, 삼은 꼭 들어주시라, 아, 꼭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국내 교과서, 재정학 교과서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일단 우리가 이제 고시 공부할 때 출발로 삼기에 가장 좋은 국내 많은 교과서에 사실은 공통분모 정도 되는, 아, 그런 뭐 표현이 좋을까요? 뭐 교집합 정도 되는 내용을 담고 있는 그런 책이, 아, 이제 이중구 교수님 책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중구 교수님 책을 출발로 많이 삼습니다. 조금 이제 신경이 쓰이는 건 뭔가 하면요. 사실 이제 이중구 교수님 책은, 어, 내년에 개정이 될 거예요. 내년에 이제 개정이 될 거라서, 어, 뭐 올해 이제 개정 직전 해인데 쓰기 좀 그렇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별로 안 바뀝니다. 별로 안 바뀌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이 책을 보셔도 큰 관계 없을 것이다. 그리고 대신에 이제 단고나 요약 자료를 드리는데요. 이때 이제 단고나 요약 자료는 대부분 어, 두 번째 나오는 전영섭, 나성린, 홍성은 교수 책, 이 책의 내용을 거의 커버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 순환 과정에서는 이 두 권이 커버되고요. 이제 나머지 이제 그 이제 이 순환, 삼 순환 가서 나머지 책들에서 필요한 내용들 뽑아서 더 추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 중에서 일단 여러분들 책은 일 번만 사시면 됩니다. 일 번만 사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책들은 어, 여러분들 뭐 개인 선택인데요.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내년 시험 볼 때까지, 여러분들 초시생으로서 내년 시험 볼 때까지는 그냥 교과서는 이중구 교수님, 교수님 책 한 권만 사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년에 시험을 봤는데 아, 조금 이제 뭐 결과가 안 좋았다, 아니면 조금 더 보강하고 싶다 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어, 추천하는 책은 임봉욱 교수님 책입니다. 이 책을 공부를 하면은 이중구 교수님 책에 나오지 않는 내용 중에 심화 이론으로서 볼만한 내용들이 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여러분들이 구입하시거나 어, 살 필요는 없고요. 어, 내년에 가서 어, 일단 여러분들이 조금 보강을 하고 싶다고 할 때 사 번 책을 일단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재정학도 문제풀이 있죠. 그래서 결국 이제 문제풀이거든요. 여러분들은요. 기초, 기초 이론을 탄탄하게 갖춘, 갖춘 다음에 그 위에 이제 풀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일단은 맨 먼저 보실 게 이중구 교수님 책에는 연습 문제가 있어요. 아, 연습 문제가 이제 아주 기초 중에 기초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문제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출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오 년 이전에는, 이천오 년 전에는 지금하고 스타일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냥 이제 마, 그냥 약술형 문제 중심 또는 논술형 스타일이라서 스타일이 좀 다르고요. 이천오 년 이후의 기출 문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것저것 좀 이제 여러 교과서에서 어 이제 뽑아서 모의고사 냈던 문제가 이제 제가 쓴 책입니다. 이제 재정 모의고사 집이 있는데, 이 책은 지금 현재 이 판이에요. 현재 이 판인데, 에, 지금 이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동시에 이제 삼 판을 개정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지금 저녁에 수업하는데 낮에는 이 책 같은 부분에 이제 개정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기타 교과서에서 연습 문제 있는데 아마 이 문제들을 지금 당장 보기는 힘들 겁니다.
음, 그래서요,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재정학 여유가 있는 학생들한테는 뭐 어차피 제 수업 들으실 거면 이게 이, 삼 순환 교재이기 때문에 이 책 미리 뭐 구해서 보셔도 좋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또 사실 이제 일 순환 모의고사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 책에서 좀 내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일단 미리 이 책을 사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책도 이제 개정 예정이라 이제 여러분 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출판사에 이야기했더니만 재고가 얼마 남아있냐, 아, 적당히 남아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까 생각하냐면, 일단 이제 그 이 재정학 모의고사 집에 대해 가지고 아, 신간 교환 이벤트, 뭐 <laughs> 이벤트라고 하니까 좀 그러네요. 신간 교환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천십 년 시월 중에 에, 저 베리타스 그 서점이죠. 북라인에서 구입했다라는 그 증빙이 있으시면 뭐 영수증이든 아니면 이제 그 뭐, 뭘 인쇄해 가지고 제출하시든지요 하면 구판 반납 시 어, 신판을 증정해 드립니다. 그 구판은 막 더럽게 낙서하면서 봐도 되겠죠. 음, 이 출판사에서 그걸 다 가져간대요. 그래서 구판 반납하고 신판 증정할 때 뭐 차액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뭐 책값이 조금 오르겠죠. 어차피 물가도 조금씩 오르니까요. 차액이 발생하는데 그 차액은 뭐 제가 부담할게요. 어, 그냥 일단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에, 그 너무 많이 발생하면 안 되는데, 아, 여하간에 <laughs> 그렇습니다. 어, 이 책 뭐 미리 문제 좀 보실 분은 뭐 보셔도 괜찮은데 조금 어려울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단계에서는요. 일단은 뭐 문제를 한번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이번에 이제 미리 사두셔도 좋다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요. 어, 여러분들은 이제 일순환 들으시면서 주로 할 일은 이렇습니다. 뭐 예습까지는 부탁 안 드리고요. 예습하면 제일 좋겠지만 일단은 전일 강의 내용을 복습하십시오. 수업 전에 그 전날 강의 내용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이중구 교수님 책 잘 읽으십시오. 왜냐하면요, 여러분들이 이, 삼 순환 넘어가면 아시겠지만 그 교과서를 읽는 것은 일 순환까지예요. 그리고 넘어가면요, 문제 풀고 답 쓰고 한다고 마음이 바꿔가지고 교과서 잘 안 읽힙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중구 교수님 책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도 이제 아주 문장이 잘 돼 있고 수사법적으로도 훌륭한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할 때도 어, 이중구 교수님 책에서 사용되는 그런 표현법 같은 게 굉장히 논리적이면서도 사람들 사이 이제 갈등을 유발하지 않으면서도 아주 좋은 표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교과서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는 읽을 시간 없습니다.
이제 실제 기출문제 시험이 나왔을 때 조금 뭐 지엽적인 문제가 나왔다 싶더라도요, 나중에 그거 이중구 교수님 책에 있는 건데 하면 그냥 할 말 없어요. 왜냐하면 어, 국내에 이제 재정학 교과서 중에 지금은 이제 외국 책들 번역이 많이 나왔지만 여전히 이중구 교수님 책 이 그 점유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잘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교과서 연습 문제 다 풀어오세요. 다 푸세요. 이것도 기초 수준의 문제. 어떻게 따지면 우리 그 경제학으로 따지면 한 일 순환 수준 되는 문제예요. 아, 사실은 우리 경제학에서 봤던 일 순환 문제보다 쉬워요. 그래서 지금 풀면 흥미진진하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데요. 나중에 가면 이거는 시시해서 못 풀겠다는 정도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문제를 어, 탄탄하게 꼼꼼히 풀어보는 게 저는 상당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사 회 모의고사 보는데 모의고사는 주로 이제 어디서 나오냐면 이중구 교수님 책 연습 문제나 아니면 연습 문제 약간 변형해서 나오는 문제, 그 다음에 뭐 꼭 사라는 건 아니지만 제 책에서 조금 쉬운 문제, 예, 그 정도에서 좀 뽑아서 출제를 보통 합니다. 요 정도 내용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가 있는 날, 모의고사가 없는 날이 있는데, 어, 일단 이게 뭐 강의 시간이 지금은 큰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일단 이제 모의고사 있는 날이 삼, 육, 구, 십이 회이고요. 모의고사 없는 날이 있는데, 모의고사 있는 날은, 어, 이제 시험, 여러분들 또 이, 이 스케줄에 따라서 모의고사 보십시오. 이제 시, 수업 시간이 조금 짧고요. 그 다음 모의고사 없는 날은 상대적으로, 어, 수업 시간이 좀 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들어가면서 이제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제 그, 아, 지금 이제 강의를 하는데 <laughs> 사실 아무도 없잖아요. 그 되게 썰렁해요. 그래서 제가 그 옷을 좀 따뜻하게 입고 강의를 할 거거든요. 아니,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뭐 좀 모자 달린 옷이야 라고 생각하지만 이 옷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옷 입고 강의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드릴 말씀은 재정학에 대한 것입니다. 어, 재정학 일 순환을 십이 회 하죠. 그러면 예비순환도 안 들었는데 재정학을 십이 회 하면 그, 어, 우리 경제학 일 순환 그냥 절반이잖아요. 사실상 경제학 일 순환 절반이거든요. 이 강의 시간 절반이고 사실 공부해 보면 분량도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어떻게 보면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백 점이거든요. 그래도 백, 같은 백 점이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제 생각에 뭐 분량이 절반 또는 삼분의 일, 미시보다 조금 적으니까요. 그 정도 된다고 하면 공부도 반 정도만 해주면 좋겠어요. 근데 학생들이 경제학 삼분의 일, 사분의 일도 안 합니다. 어, 그 이제 공부 안 하고 이제 나쁜 말로 하면 재정학을 특히 여러분 다 재경직이니까요. 대부분 재경직이니까요. 재경직 학생들이 재정학을 좀 날로 먹는 과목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횟수도 적고 분량도 적긴 하지만 좀 난이도 있는 문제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경제학이 아마 뭐 미시, 거시, 국제까지 있는 그런 과목이니까 워낙에 뭐 분량도 많고 어렵습니다. 에, 근데 이제 그 경제학에 삼분의 일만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삼분의 일도 안 해요, 학생들이. 삼분의 일도 안 해요, 진짜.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아, 그래서 최소한의 투자는 해 주셔야 됩니다. 네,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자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강의는요, 대부분 이제 이중국 교수님 책 교과서 보고 진행하면서 아, 이제 필요한 부분 보충 프린트 드리겠습니다. 보충 프린트는 일 순환 때 드리는 프린트가 반이고 삼 순환 때 드리는 프린트가 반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뭐 교과서 장마다 뒤에 끼워 넣어도 되고요. 사이사이 끼우지 마시고 장 뒤에 끼워서 정리하셔도 되고, 아니면 보충 자료만 따로 정리하셔도 됩니다. 보충 자료만 따로 모으시면 그 일 순환, 삼 순환 이렇게 차례로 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재정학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장 보시면요. 교과서 어, 일 장은 재정학 의의와 성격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시험 안 나오죠? 아, 시험 안 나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제 그 일 장에 그 서문같이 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프론트 페이지라고 부를게요. 그 서문에 해당하는 부분, 일 장의 서문에 해당하는 부분을 보시면 그 네 번째 줄에 재정학에 대한 교과서들을 보면 책마다 담겨 있는 내용들이 무척 다르다라고 되어 있죠. 아, 진짜 많이 달랐어요, 옛날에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아, 요 정도 안에서 공부하면 된다라고 이제 공감대를 만들어 준 책이 이 이중구 교수님 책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배우는 재정학의 카테고리는 이중구 교수님 책에부터 이제 만들어진 셈이에요. 그래서 이제 공통분모다, 뭐 교집합이다, 그 정도 되는 내용인데, 문제는 뭔가 하면 현재 시험 나오는 추세로 봐서는 여러분들이 이중구 교수님 책 봐서는, 만 봐서는 안 됩니다. 이중구 교수님 책 내용에 약, 어, 적게 보면 한 삼분의 일, 많게 보면 오십 퍼센트 정도 공부를 더 하셔야 됩니다. 이 책 말고 오십 퍼센트 정도 공부를 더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사 페이지 보겠습니다. 재정학이 퍼블릭 파이낸스 이죠. 재정학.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재정학이란 말을 굉장히 좁은 의미로 쓰면 정부가 파이낸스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돈을 거두어서 돈을 쓰는 작업, 돈이 들어왔다 나갔다는 그 작업을 파이낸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재정학이라고 하면 이 재정, 이 과목의 그 영역을 굉장히 좁게 볼 여지가 있는데, 사실 이제 그 퍼블릭 파이낸스가 가지는 그런 이제 좁은 이미지 때문에 요즘 이제 public economics라는 어, economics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이제 옛날부터 많이 써왔던 말이 퍼블릭 파이낸스라서 여전히 퍼블릭 파이낸스 재정학이라는 이름을 많이 쓸 것이고요. 과목 성격으로 보면 미시경제학 파트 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배웠던 미시경제학이 미시경제학 파트 일, 재정학이 미시경제학 파트 이, 그 다음에 국제무역론이 미시경제학 파트 삼 해가지고 요게 이제 학부에서 배우는 미시경제학 이제 전체 덩어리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책에 보시면 그 다섯 번째 줄인가요? 국가 재정 이외에도라고 또 진, 재정은 진짜 돈 걷어서 쓰는 거 이야기하는 거니까 재정 이외에도 어, 다양한 주제들을 본다. 그 다음 단락 보시면 어, 예산 제도나 조세 제도 같이 제도적 특색을 강조하는 그런 책들도 있었어요, 옛날에는. 근데 지금은 어, 다음 단락 보시면 재정학을 미시경제학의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해서 어, 그 경제학 색채가 훨씬 강해진 그런 과목이죠.